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STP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STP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98.13K, 최고가 99.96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98.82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TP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STP 토큰은 STP 네트워크에서 블록체인 사업과 관련된 컨설팅이나 토큰화를 위한 네트워크 사용 비용으로 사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STP 네트워크는 자산 토큰화 표준 프로토콜로 사용자들이 개인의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STP 네트워크는 모든 종류의 디지털 자산 발행에 대한 글로벌 표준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 여러 플랫폼에 DApp을 출시하고 서비스와 새로운 금융상품을 제시하면서 지속적인 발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STP는 자산화에서의 중간 단계를 블록체인으로 없애 자산의 가치를 최대한으로 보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STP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소폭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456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 그 다음에 바이낸스 화이트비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는 2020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뭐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면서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말기에 엄청난 급등 나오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부위를 찍었고 반등 나오면서 끌어올리다가 추세 이탈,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 구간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73원 라인의 제일 중요한 라인이었는데 이 라인을 돌파와 뭐 하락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 추세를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여기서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름대 정확히 지켜줬죠. 구름대를 지켜주면서 반등 나오면서 이 88.78원 라인 돌파하기 위한 지금 힘을 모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 돌파만 나온다. 그러면 이런 식의 상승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128원 라인 돌파까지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고 더 고점까지도 달려갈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구름대의 이탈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되는 경우 더 큰 하락 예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시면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찬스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략을 가지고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이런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STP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STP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STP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